자존심 상하거든요.
네, 사실 이제 경주한 수원 같은
어, 원정 팬들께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김희영 감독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감독님도 저희가 개인적으로 만나보면 참 뭐랄까요?
모습을 보여줬고 또 세트피스에서도 좋은 집중력으로 득점을 올렸습니다.
따뜻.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자주 활약을 했습니다. 이민서 선수 오늘 센터백으로서 출전을 했고요. 구미스포츠 토토의 선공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파란색 유니폼의 구미스포츠 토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팀 보은상무입니다. 어, 주수진 선수, 안상미, 안상미 그대로 슈팅! 직접 슈팅을 가져가봤습니다. 안상미 선수입니다.
네, 먼, 다소 먼 거리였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안상미 선수가 이제 경기 초반 유효 슈팅을 만들어내면서 어, 또 팀의 공격의 활로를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공 끊어냈습니다. 구미스포츠 토토 슈팅!
슈팅!
막아내고 있는 권혜미 골키퍼.
아, 지금 또 이제 이소담 선수가 이제 슈팅까지 아쉬운 상황으로 어, 이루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발등에 제대로 임팩트가 되면서 정말 주춘주춘 전진 패스 발끝에 걸렸습니다.
아, 네네네. 아, 좋아요.
다시 한번 윤다경 막아내고 있는 권혜미 골키퍼.
윤다경! 아, 지금, 어우, 이렇게 윤다경 선수가 파고 들어가는 그런 움직임인데, 네.
지금도 <laughs> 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이소담 선수가 밀어줬었고 윤다경이 스텝으로서 또 수비를 속여봤습니다.
아, 지금, 네. 근데 또 지금 권혜미 선수가 또 기가 막힌 선방을 보여주면서, 어우.
그렇죠. 정말 동물적인
아, 좋아요.
뒤쪽에서 박스 안쪽까지 연결됐습니다. 돌아섭니다. 김다정 슈팅!
슈팅!
안상미 선수의 슈팅이 조금 뜨고 말았습니다.
네, 그래도 지금 안상미 선수 오늘 슈팅을 이제 어, 많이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조금은 중원, 중원에서 리턴을 받아주는 그런 뭐, 그런 이제 동작들을 많이 보여주면서 슈팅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김원주 선수가 박스 안쪽으로 밀어주고 김다정 선수가 발 밑에 정확하게
아, 네. 경기에서도 역시나 조금 어느 정도 라인이나 이런 컨트롤에 있어서 좋은 모습.
돌아 들어갑니다. 최유리, 최유리 박스 안쪽까지 최유리, 최유리 슈팅! 최유리에게 연결시켰습니다. 최유리, 최유리 꺾어준 공 헤딩!
헤딩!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이번에도 네, 이번엔 최유리 선수가 꺾어줄 때 오프사이드 기가 먼저 올라갔었고요.
옵사이드를 선언한 것 같은데, 네네.
윤다경 선수가 또 돌아가 들어가는 움직임이 굉장히 위협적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유리 선수에게까지 연결된 것, 그게 지금 이소담 선수가 이제 수비수들을 다 끌어냈기 때문에 최, 최유리 선수가 보다 좀 쉽게 크로스를 올릴 수 있었고, 지금 들어가는 이제 윤다경, 윤다경 선수도 이제 좀 어려운, 어려운 동작.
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하.
제가 불렀던 부분이죠. 나야나 나야나.
아, 예. 또, 또 어느 곳에서나 또 강하게, 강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경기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홈팀 보은상무가 공격하겠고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원정팀 구미스포츠토토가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반전에는 이제 득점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 권현 해설도 만약에 수비를 봤다, 잘 봤을까요?
네네. 네. 네.
이 장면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권혜미 펀칭 넘어졌는데요.
어!
이번에는 최유리와 권혜미 골키퍼 상당한 충격이 있었습니다.
네, 지금 권혜미 선수가 공중에 떠 있는 상태에서 어,
그렇죠. 네. 다시 한번 보시죠. 공중볼 경합 상황. 아무래도 최유리 선수가 이제 밑에 쪽 이제 좀 지면에 붙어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권혜미 선수가 이제 무게중심이 움직이
네네. 어, 슈팅까지 마무리, 마무리를 지었다는 것에 있어서도 또 칭찬해줄 만합니다.
지금 돌아 들어가면서 윤다경이 내주고 마무리 슈팅까지.
그렇죠. 네.
이소담과의 어깨 경합, 이소담이 이겨냈습니다. 전진 패스 빠르게 뜁니다.
아, 빨라요, 빨라요!
윤다경, 윤다경 단독 찬스, 윤다경 슈팅 막아내고 있습니다.
아!
권혜미 골키퍼 슈퍼 세이브 보여줬었던 권혜미 골키퍼입니다.
아, 지금 권혜미 선수가 끝까지 침착함을 잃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쉽게 판단을 하지 않았고 끝까지 기다리면서 이 윤다경 선수가 슈팅을 할 때까지 딱 기다려주는 그 모습이 아주 좋은 선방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소담이 어깨 싸움을 이겨낸 이후에 전진 패스가 정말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었습니다.
아, 네.
윤다경 마무리, 일단 권혜미, 권혜미 선수의 쇄도가 있었고요. 각도를 좁히면서 잘 나왔고 마무리까지 막아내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권혜미 선수가 보여주는 선방들이 굉장히 하나같이 다
슈퍼 세이브 보여줬었던 권혜미 골키퍼. 패스를 보여줬었던 이소담 선수였습니다. 김원지, 김원지 왼발 슈팅!
아, 슈팅!
강가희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아, 지금 굉장히 좀 어려운 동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김원지 선수가 좋은 슈팅 보여줬습니다.
네, 지금도 바깥쪽으로 치고 나가면서 이번에는 오른쪽 측면으로 갑니다.
네네.
최유리, 최유리 앞쪽에 반도영이 있고요. 최유리 step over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최유리 현란한 발재간 꺾어준 거 슈팅!
슈팅!
첫 번째 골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이소담 선수입니다.
아, 지금 최유리 선수의 이, 이 몇 번 했는지 셀 수도 없어요.
발이 안 보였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laughs> 아, 프로펠러.
프로펠러 같았어요. 프로펠러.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정말 아, 이런 step over를 통한 드리블, 그리고 그 타이밍을 뺏으면서 바로 연결되는 이런 크로스가 굉장히 일품이었고, 들어가는 이소담 선수도 좀 볼이 빨랐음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집중력으로 결국에는 득점을 이뤄냈습니다.
네. 아. 정말 전광석화 같이 골을 연결시켰던 이소담 선수였고요.
네네.
다시 한번 보시죠. 최유리 선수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여섯 번 만에 꺾어준 공 이소담 선수가 발을 쭉 뻗으면서 어, 최유리 선수 정말 발재간이 대단합니다.
사실 지금 반도영 선수도 흔들리지 않았어요. 잘 버텨줬고, 어, 잘 버텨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 최유리 선수가 보여준 그 크로스 타이밍에 있어서는 아주 좋았다고 또 칭찬해줄 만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날카롭게 꺾여 들어갔었고 이소담 선수 발끝에 걸리면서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네.
자, 손종석 감독도 굉장히 좋아. 이번에는 오른쪽 측면으로 갑니다. 최유리, 최유리 앞쪽에 반도영이 있고요. 최유리 step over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최유리 현란한 발재간 꺾어준 거 슈팅!
슈팅!
늘려줘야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어느새 최유리가 왼쪽 측면까지 왔습니다.
아, 좋은데요?
최유리, 최유리 파고듭니다. 최유리 박스 안쪽까지 최유리 밀어준 공 수비수 발 맞고 그대로 라인 아웃됐습니다.
아, 네. 지금 빠르게 백을 하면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남경민 선수를 이겨냈었고요.
그렇죠. 아,
정말 손을 들었습니다. 최유리 뒤쪽에 이소담에게 어 백헤딩!
어!
뒤쪽으로 연결된 공 이번엔 권혜미 골키퍼가 잘 잡아냈습니다.
네, 지금 최소미 선수도 갑자기 온 공에 살짝 당황한 모습을.
그렇습니다. 패스.
아, 좋아요.
이민선 이겨냈습니다.
끊어냈는데요.
김원지, 김원지, 김원지 슈팅!
슈팅!
걸어내고 있는 강가희 골키퍼.
아, 지금 강가
퍼지지 않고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해봤습니다. 여기서 공을 끊어냈었고 계속해서 어깨 싸움 벌여주면서 오른발 슈팅까지.
이제 선수들끼리의 그런, 어, 의사소통도 잘 이루어져야 할 겁니다.
이제 뭐 열두 번째 선수, <laughs> 열세 번째 선수라고 할까요?
아, 네. 네네.
네. 왕지선, 왕지선 꺾어 찼습니다.
바로 슈팅!
슈팅!
들어갔습니다!
골을 만들어냅니다. 권하늘,
아, 권하늘 선수!
권하늘 자신이 직접 해결합니다.
아, 지금 왕지선 선수가 다소 조금 낮, 낮고 조금 빠르게, 어, 어, 지금 프리킥을 시도를 했는데 그것이 흘렀고 조금 어느 정도 이제 구미 선수들은 강가희 선수가 잡을 것으로 예상을 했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네.
좀 따라 들어가지 못하는 장면을 보여줬는데 보은상무 선수들만큼은 끝까지 따라가면서 결국엔 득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아 이제 권하늘 선수의 집중력이 만들어낸 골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다시 한번 보시죠.
아, 네.
왕지선이 꺾어 차줬고 이게 사실 뭐 강가희 골키퍼가 이제 처리하기 굉장히 어려운 바운드로 바로 앞에서 튀는 바운드였었거든요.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지금 시간이면은 조금 이슬이 맺힐 시간이거든요.
그렇지요. 네.
그래서 경기장이 조금은 미끄러울 수 있는데 그것을 잘 파악했던 권하늘 선수가 끝까지 들어가, 끝까지 들어갔고 결국에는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권하늘 선수가 골을 만들어내면서 일 대 일 동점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네.
보은상무 이미영 감독도 굉장히 좋아했고요. 아 지금도 다시 한번 막 최은지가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반대편 이소담, 이소담 공을 살려낼 수 없었습니다.
아, 지금, 네, 반대도 있는데요.
이쪽으로 한아름입니다.
이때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보은상무와 구미스포츠토토, 구미스포츠토토와 보은상무의 경기, 아, 후반전에만 <laughs> 또 두 골이 터지면서 이소담 선수의 선제골이 있었습니다만 권하늘 선수의 아, 집중력 있는 골로 보은상무가 일 대 일 무승부를 가져갑니다.
아, 네. 네. 네, 경기 초반부터 굉장히
상무 골키퍼죠. 권혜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권혜미 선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후반 사십이 분에 이제 동점골을 기록하면서 무승부를 기록했는데 우선 어, 오늘 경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어, 일단 어려운 경기 한 것 같고 그만큼 저희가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어서 마지막까지 언니들이 앞에서 열심히 뛰어줬던 것 같아요.
어, 오늘 권혜미 선수의 선방이 정말 돋보였습니다. 거미손인 줄 알았는데요. <laughs> 오늘 그 하프타임에 특별히 그, 그 감독님께서 조언하신 말씀이 있을까요?
저한테 직접이요?
네.
음, 딱히 그런 건 없고 그냥 항상 하던 대로 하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아, 그렇다면 골키퍼로서 책임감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오늘 어떤 각오로 임하셨나요?
처음 들어갈 때 부담감이 좀 있었는데 경기를 하면서 이제 부담을 떨쳐버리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그냥 하던 대로만 하면은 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은 홈이, 홈이니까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지금도 많이 찾아와 주시는데 더욱더 이제 저희가 더 멋진 경기 승리 이끌어갈 테니까 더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앞으로도 권혜미 선수의 멋진 선방 기대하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바로 보은상무 임요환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네, 감독님, 아, 마지막에 동점골을 기록하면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비록 아쉽지만, 어, 승리를 못했지만, 어, 그래도 오늘 경기 제가 보은 선수들이 정말 잘 뛰어줬어요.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아, 일단 <laughs> 아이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어, 최선을 다해준 게 오늘의 결과인 것 같은데요. 어, 후반 전반 이제 후반 이십 분이 지나고 나서 흔들리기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이 어, 실점 후에도 끝까지 이기고자 하는 어떤 의지가 오늘의 결과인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네, 마지막 후반전에 이제 그 한아름 선수를 교체 투입하셨는데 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양쪽에서 크로싱이 올라오는 게 굉장히 좀 위협적이었기 때문에 고, 어, 사실상 뭐 지고 있는 상황이었어도, 어, 비, 비기고 있는 상황이었어도 이기기 위해서 공격을 바꿔야 됨에도 불구하고 수비를 넣으며, 넣음으로 인해서 일단은 저희는 실점을 하지 않기 위해서, 어, 한아름 선수를 넣은 게, 예, 적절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네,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이제 승리를 위해서 어떤 전술을 가지고 나오실 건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 <laughs> 저희는, 어, 다음 상대가 또 한수원이기 때문에 어, 만만하게 절대 볼 팀이 아니고 지금 또 성적으로 저희보다 앞서 있는 선수팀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 안정적인, 어, 플레이를 좀 선호해서 좀 나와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어, 조금 이기기 위한 또 축구를 또 준비를 해서 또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다음 경기에서 꼭 승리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보은상무 임희연 감독 만나봤습니다.